25년형 NEW 홈앤아트 코지 무선 청소기 HAVG-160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청소 시에도 손목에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강력한 160AX 흡입력 덕분에 먼지와 작은 이물질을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노즐이 제공되어 소파나 차량 내부까지 손쉽게 청소할 수 있으며 LED 헤드 조명은 어두운 구석에서도 효과적인 청소를 도와줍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은 약 3040분으로 일상적인 가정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깔끔한 디자인과 거치대 옵션으로 보관도 용이해 집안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성능 대비 가격이 매우 합리적이라는 점에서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최신형 차이슨 무선 스틱 청소기 BLDC 진공청소기는 그야말로 가성비의 진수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먼지통 분리도 쉬워 청소 후 관리가 간편합니다. 250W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고 물걸레 키트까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청소 방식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직관적이며 2.3kg의 가벼운 무게로 손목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평생 AS 서비스가 제공되어 오랫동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집안 곳곳을 신속하게 청소할 수 있는 이 제품은 특히 아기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 더욱 유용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최신형 차이슨 무선 청소기 BLDC V50입니다. 이 청소기는 자동 충전 거치대와 고사양 흡입력을 자랑하며 특히 450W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흡입을 제공합니다. 크기는 685x 240x 185mm로 무게는 2.5kg으로 가벼워 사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배터리 잔량을 LED로 확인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다양한 노즐과 브러쉬가 제공되어 집안 구석구석을 쉽게 청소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일부 사용자들은 흡입력이 다소 약하다고 느낄 수도 있으며 거치대의 안정성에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청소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유용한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